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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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먹으려고 부탄가스 뭐, 들고 왔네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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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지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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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야? 어, 내가 저거라고 그랬어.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뭐 장비? 장비가 지금. 애들임시도 <laughs> 쓰고 얘기해 줘야 되네전기하고그전기도좀연기해 줘야 되거 같아. 어. 야 돼. 데 이용용 water and e l e c t r i 고가스 나다오. 메론나 고가스다오. 앤덴 메론 템포러리 일렉트릭 사다스이포러리 오 정비 호흡을 할때 배터리 이도 이도 호흡을 할나 배터리 호흡을 할리서땀 흘리는 거 아님? 땀흘리아 이..이거.. 호 하는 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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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 데모리스. 알겠죠? 다다 파도. 데모리스. 이거 쓰리링. 아. 오케이. 내가 인프가는안온 투로 내려왔다 마톨 사긴데. 거 올라요, 투로. 다스 올 망치. 이거 말랑거려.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런 거. 우와. 한국에서 한 한국에서 한, 한국에서 할, 한국에서 두 사람 목숨은 여기 이십 명 목숨. 그런 환장하겠다. 집에 있 그냥 집에 있는 걸 갖고 1인, 하루에, 1인당 하루에 얼마라고? 인부비 비가? 700에서 1000페소거든? 1000페소 25,000원 10명인데 7명밖에 안 왔고 그러면 원, 좀 그렇게 얘기해. 따지면 한국 따지면 그냥 하루 인부비네 그냥 10명이 이제, 누나 집에 있는 거다 꺼야겠다 그냥 s a c r i f 해야겠다 되 도네이션 어 그냥 한 건데 여, 여기부터 하겠대 여기서 자니까 어. 여기서 잔다고? <laughs> 여기서 자여기아하하하 <laughs> 대단하지 그래서 <그냥 여기서 웃음> 자는 거야? 어, 시간을 이루해야지 9시간. 네. 정신시간 포함해서 9시간? 응. 음. 안온 이유가 어. 선거 때문에 안 왔어. 음. 선거 참여한다고. 응, 음, 진짜 외운데가 어려워니다 어, 일단 물을볼 홍수통 하나 사줘야 되겠네, 일단. 여기 애들한테 물어보죠. 네. 아, 이 방송에서 봤잖아. 사 미들링 플라잉 육동이거든. 워터를 뭐, 벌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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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렁 있는 워터스터이죠. 네. 니면 이게 뭐, 이놈, 이놈, 아, 이놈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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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관심이 있네 미니 <웃음> 알람 사다리 사다리 이리로 <목소리로> 들어가게? 사다리 사다리 거꾸로 <목소리로> 해야 돼서 형님